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치앙마이에서 이렇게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준비할 수 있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과 거리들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것을 느낍니다. 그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저를 행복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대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 제자들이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예수님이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로 오셨습니다. 처음엔 예수님인 줄 몰라서 유령이다 그러면서 두려워하기도 했었지만 예수님인 줄 알고는 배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때 제자들의 마음을 생각해 봤어요. 얼마나 기뻤을까? 얼마나 자신들이 자랑스러웠을까? 꼭 예수님께 보여주고 싶은 자리에서 예수님이 딱 나오셨잖아요. 가고 싶지 않은 그 가버나움이었죠. 네, 그 바다 건너편. 예, 거기 싸우는 중에, 순종하여 싸우는 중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그 얼마나 기뻤을까요? 기막힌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그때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데 만일 제자들이 그 좋은 핑계거리가 생겼잖아요. 바람이 거슬려 보니까 이길 수 없는 바람이니까 뱃머리를 돌려서 벳새다로 돌아가다가 예수님을 만났다면, 만난 건 똑같은 사건인데 바다 위에서 예수님 만난 건 똑같은 것인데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얼마나 황망했을까요? 여러분, 신앙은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 이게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평생 살면서 만나고 삽니다. 근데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을 다 만나지만 사람을 만난다고 다 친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 극소수만 뜻이 맞고 마음이 맞아서 친구가 되고 평생을 함께 지내게 됩니다. 사람들은 결혼 전에 많은 이성을 만나게 됩니다. 혹시 저 남자가 저 여자가 내 배필인가, 내 짝일까, 이렇게 탐색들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 만난다고 결혼하는 건 아닙니다. 수많은 만남들이 있지만, 만남의 기회들이 있지만 그 중에 어느 날 어느 순간 딱 한 여자가, 한 남자가 마음에 딱 자리 잡아서 평생을 걸어도 좋겠다 하는 그 굉장한 결심을 하게 되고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만남이 있지만 진정한 만남은, 참 만남은 하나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좋은 분으로, 4대 성인으로 그렇게 여기며 삽니다. 안 만난 건 아니죠. 그 글도 있고 성경도 있고 그 말씀도 들으면서 참 좋다, 논어맹자 읽듯이 그렇게 만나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선생으로 여기며 삽니다. 훌륭한 분으로 인정하고 삽니다. 그 삶도 따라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과의 만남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만 그러는 게 아닙니다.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는 교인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도 그냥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스쳐 지나듯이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많지, 진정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마틴 부버라고 하는 분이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이제 관계인데요. 나와 너는 2인칭의 관계잖아요. 나와 너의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와 그것의 그 관계가 있습니다. 이건 3인칭입니다. 벌써 거리감이 느껴지죠. 그 사람, 그것 하면 나와 직접적인 그 다이렉트 그 관계는 없어요. 근데 알기는 아는데 그런 관계. 근데 사람들은 대개 나와 그것의 3인칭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기 때문에 진정한 만남이 없어서 외롭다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2인칭의 관계일까요? 3인칭의 관계일까요? 여러분, 잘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3인칭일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나와 2인칭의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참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듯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그런 신령한 부부와 같은 그런 하나님은, 예수님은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신부가 되어 그러는 그런 만남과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런 만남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것은 그냥 순종입니다. 오늘 여러분 제자들의 그 순종, 어제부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가고 싶지 않았는데 토달지 않고 순종하고 싸우다가 예수님 만났다고. 그때 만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때 정말 예수님과 제자의 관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순종의 자리, 순종과의 사투. 그냥 순종이 쉽지 않으니까 순종은 사투를 요구해요. 순종과의 사투가 있어야 하나님과의 그런 만남을 체험할 수 있어요. 힘들다고 핑계대고 뱃머리 휙휙 돌리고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살다 보면 평생 예수 믿는다고 교회 생활해도 목사가 돼도 장로가 되어도 무슨 교회 직분을 맡아서 꽤나 열심히 교회 봉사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신앙의 바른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순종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꼭 그 예수님 만남의 축복을 순종의 자리에서 순종과 사투하다가 만나는 복을 꼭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해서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 대단하죠. 그랬더니 네가 어떻게 걷냐? 나는 하나님이니까 걷지만 넌 사람이잖아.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아무렇지도 않게 오라고 허락하셨어요. 그랬더니 진짜 걸었어요, 베드로도. 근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을 땐 걸었는데 아차, 내가 지금 걷는 데가 풍랑이지 하고 풍랑을 들여다보는 순간 빠졌어요.
그럴 때 예수님이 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책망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암에 걸렸습니다. 암에 걸려보니 암은 풍랑이는 바다와 같았습니다. 풍랑도 보통 풍랑이 아니라 광풍이 이는 바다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은 거기에 떠있는 자그마한 나룻배처럼 여겨졌습니다. 당연히 그 바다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구나 다 빠지죠. 저도 빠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절망, 우울, 근심, 불안, 나중엔 짜증, 원망과 불평. 이게 빠지는 거예요. 암의 바다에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암에 걸리면 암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도 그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보다 지금 암이 다급하니까 암만 묵상하다 보니까 SNS 찾고 인터넷 찾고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정보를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정보를 얻으면 얻을수록 불안해지고 무섭고 떨리고 이렇게 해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 생각났어요. 일어나자마자 암부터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부터 묵상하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고 암의 바다를 걸어서 한번 건너보자. 이게 여러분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시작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은혜를 나누려고 저는 준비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간 많이 걸립니다. 아무리 쉽게 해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리고 찾아내려고 그러고 은혜를 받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암을 묵상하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바다를 걸을 수 있는데 이게 또 <laughs> 암에 걸린 사람 제정신이 돌아오면 내가 암에 걸렸지 하고 또 암을 묵상하기 시작하면 한없이 빠져듭니다. 연약해집니다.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암의 바다를 걸어서 건너보고 싶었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슬퍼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주시는 기쁨을 누려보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감당할 수 없는 평안도 누려보고, 또 원망과 불평할 수밖에 없는데 감사하고, 또 나를 도와주는 보호자에게도 감사하고, 또 배려를 받으려고만 하지 않고 가족도 배려하고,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것을 저는 암의 방언이라고 그 CMP 2차 집회 때 설교했었죠. 우리 방언하면서 살자. 그 방언의 은사를 좀 구하자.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그 은사를 주신다. 그게 3차 때, 4차 때 얘기한, 3차 때 얘기한 바다를 걸어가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 CMP 4차 집회 때 설교했죠. 믿음으로 암의 바다를 걸어서 건너자. 여러분, 우리가 빠지는 게 세상에 암뿐이겠습니까? 세상에 암과 같이 우리를 빠져들게 하는 광풍이는 풍랑과 같은 바다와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그 절망의 바다만 바라보지 말고 아무리 급해도 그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많은 사람이 빠져드는 절망의 바다, 그 늪에 빠지지 말고 넉넉히 걸어서 건너는 믿음의 장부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그러려고 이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붙잡고 삽니다. 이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기쁨으로 승리하며 천국의 삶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친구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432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오늘 말씀하고 꼭 맞는 찬송입니다. 432장 제가 부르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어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바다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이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참 좋습니다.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은 골리앗만 하고 우리는 어린 다윗 같아서 늘 불안할 수밖에 없고 늘 절망할 수밖에 없고 늘 원망과 불평 속에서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빠져들 수밖에 없는 암과 같은 그런 바다를 만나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그 바다 안 만나는 건 아닙니다. 바다를 만나서 빠지게 되는 건 다 똑같은데 예수님 바라보고 걸어갈 것인가, 세상을 바라보고 빠져들 것인가, 선택 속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풍랑이 거세게 일면 예수님 붙잡은 손 잊어버리고 풍랑이는 바다를 바라보다가 잘 걷던 바다도 또 빠져들게 되는 그런 우를 반복하며 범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큰 물결이 이는 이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서 건너가는 믿음의 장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사는 삶의 구체적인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서 큰 물결이 있는 바다와 같은 세상을 이겨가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리라 믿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 겁니다. 살아보려고 애쓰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